안녕하세요. 하은티비 하은엄마입니다. 아, 지금은 점심시간 마치고 경주의 황리단길이라고 새로 생겼거든요. 거기 관광객들 오시면 꼭 거기를 들려요. 그래서 제가 지금 거기 생긴 지가 꽤 됐는데 한 번도 안 가봤어요. 신랑이 한번 같이 가자고 그래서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가서 괜찮은 볼만한 거 있으면 제가 찍어서 같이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 다시 크게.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뿌이뿌이.
지금 나왔는데요. 저만 겨울옷 입고 있어요. 다 트렌치 코트에 뭐 좀 그래요. <laughs> 저만 좀 구세대에 있다가 갑자기 나타난 여자같이 그렇습니다. 지금 가고 있는 곳, 여기 보이는 곳이 황리단길 들어가는 입구예요. 이쪽으로 이, 이 도로를 건너서 이쪽으로 쭉 가면 계속 그냥 황리단 길이에요. 길이고 계속 가면은 이제 첨성대 나옵니다. 저는 경주에 살아요. 여기는 노르딕이라고 많이들 간대요. 디저트 뭐 커피 같은 거 하는 그런 데인데 대기해주면 차례대로 불러준대요. 얼마나 사람이 많이 오면. 근데 문제는 뭐냐면 낮에나 그런 때 우리는 점심시간에 잘 나오는데, 점심시간 마치고 나오는데 다 그 시간에 브레이크 타임으로 다 문 닫혀 있어가지고 가지는 못해요. 여긴 또 낭만식당도 있고요. 매주 수요일 휴무, 오늘 수요일이거든요. 최영아빵, 별봉. 와, 여기는 아이스크림, 수제 아이스크림. 그리고 와, 여기는 빵이네요. 진짜 맛있게 생겼다. 저 빵, 빵순이거든요. 아, 근데 거의 디저트 가게가 많아요. 카, 여기 커피숍 같은 거? 아, 여기 만두 가게 생겼네. 이거 우리 시내에 있는 건데 하도 여기 사람들 많이 다니니까 여기도 하나 생겼네요. 햄버거 가게, 버거디. 그리고 옷가게, 편의점. 원래 여기 편의점 자리에 홍현리 식당이라고 진짜 잘 되는 식당이 있었거든요. 근데 근데 돈 한 번 되게 많이 벌고 문 닫은 것 같아요. 편의점으로 바꿨어요. 또 여기 오시면 대여가 되니까 요 한복, 전통 한복 이런 거 입고 찍을 수 있어요. 이거는 부부? 괜찮죠? 식혜. 또 그래 거의 자, 이제 옆에 골목으로 꺾습니다. 이거는 그냥 옛날 모습 그대로 약간 복고 거리를 연상케 하는 그런 게 좀 있죠? 원래 여기 개발 <coughs> 이렇게 아, 만들기 전에 굉장히 발전 안 된 그냥, 그냥 그런 아주 <laughs> 그런 동네였거든요. 근데 갑자기 이렇게 됐어요. 이쪽 편에는 목욕탕이 있고, 황남동 이구팔, 이건 뭐야? 아, 핸드폰 케이스. 근데 부동산이 생각보다 많네요. 왜 그럴까? 이쪽 편에 이거 있고, 황남고택 해가지고 민박, 민박하는 곳. 지금도 계속 뭐를 가게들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쫄면상회? 여기 가서 먹어봐야 되겠다.
여기 브레이크 타임 한번 물어보자.
브레이크 타임? 한번 물어볼, 물어볼게. 어. 지금 브레이크 타임이에요? 아, 네네네. 아, 아니래요. 들어가서 봅시다. 골라야지.
찍기만 하고, 아, 참, 그냥 하지 말자, 우리.
어, 알았어. 우와. 어부쫄면, 비빔쫄면, 냉쫄면, 새우튀김 쫄면, 차돌박이 좀 맛있겠다.
어, 이미 새우튀김 쫄면 시키고, 아, 오부쫄면 하나.
응. 그래.
그럼 주문할게요.
비빔도 먹고 싶은데?
아, 비빔 다음에 먹고. 아, 세 개나 먹을래?
그럴까? 어, 그래, 그래.
새우튀김 하나 하고요. 네. 오부 하나만 주세요.
어? 아니, 말해, 소리 안 나게.
근데 거기다가 그 그래서 근데 거기다가 그 그래서
음. 어?
아주 맛있게 잘 먹었어요. 세 그릇 다 둘이서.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고 면이 약간 국물에 있는 면이 약간 퍼졌는데 뭐 다 수제로 만든 면이라니까 용서해야죠. 맛있더라고요.